짠짠짠짠짠짠.
벌써 가위로 다 잘랐어?
응.
안 잘렸는데 제대로. 다시 잘라봐. 더 깊숙이 잘라야지. 엄마한테 다 일러야지. 아빠 쿠키 안 준다고 두 개인가 가위로 잘라 먹었다고? 그걸로 안 될걸, 도겸아?
왜?
저 초록색 가위로 해야 돼. 걔는 종이밖에 못 잘라.
응, 하나 나왔다.
<laughs>
응.
조각조각 내라 이놈아. 손 조심해.
아빠 이거 잘라.
<laughs> 가자, 아빠 해줄게.
가져온가? 윙크는?
응?
윙크는?
윙크 저녁에 하는 거잖아.
아빠.
응? 다현이가 뭐래?
좋대.
누가 좋대?
나만 좋대.
너만 좋대?
응.
아니야, 아빠 사랑한댔어.
아니야, 아빠는 하나만큼 사랑해.
도겸이는?
나는 107.
107만큼 사랑한대?
응. 다현이가 100. 다현이는 109만큼 사랑하고, 엄마는 100만큼 사랑하고, 아빠는 108번 사랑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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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다현이가 제일 크네. 다현이가 109이라며.
엄마는 100.
응. 아빠는?
아빠는 109, 100, 108.
응. 108. 다현이가 제일 크네, 그럼.
아니, 또 나는 몇만큼 사랑해?
음. 억만큼.
억이 제일 큰 게 아니라 만이 제일 커.
음. 만보다 억이 더 커.
다현이가 그거 뺏으려고 그러잖아. 다현이한테 주는 척 해봐, 도겸아.
<laughs> 다현이가 식빵 먹는데, 도겸아.
우는 척 하고 있어.
<laughs>
우는 척이야.
아이고, 다 먹어버렸어, 오빠가. 그치?
먹을까봐.
다현이 식빵 먹으면 안 되니?
먹어도 돼.
도겸아, 이거 보문 아이파크에 있는 파란색 자동차 아니야?
아빠 빨리 보여줘.
GM이야, GM.
아빠 보여줘 빨리. 나 못 봤어 막.
도겸아, 뭐 할 거야?
마밖에 행복만 평생도록 드릴게요.
입으로는 잘한다. 응. 입으로는.
영원이 아닌데.
아니야?
야, 너 선생님도 힘들겠다. 그걸 가르치려고.
세상이 어떤 행복보다도 소중한 내 행복은 엄마 아빠야. 언제나 건강하게 살게요. 고맙고 사랑합니다.
야.
엄마, 아빠 사랑해요.
박수 쳐야지.
축하합니다.
그거 엄청 좋아하시네.
생일 축하합니다.
여기 옆으로 와. 하지 마.
자, 할머니랑 같이
아니야, 거기서 불어야지. 기다려. 일로 와.
할머니랑
하나, 둘, 셋. 후. 하나, 둘, 셋. 됐어.
똑같이 생겼네.
도겸아, 뭐해?
말씀 그러겠지. 그거 만지면 안 된다.
네.
너무 적지?
얘는 누구냐? 야, 샌드위치 들고 간 트럭.
차가 너무 적어.
왜 이래?
이거 봐보자.
아연.
그래, 요 정도 크기는 돼야지.
이거.
이 집었지?
이제 그 중에 골라야지. 내려놓고 골라. 뭐뭐 있어 지금?
이건 안 해.
뭐뭐 있어? 그거 뭔데?
이거 안 해.
그거 뭔데? 지프 너 안 해? 알았어.
여기 있었구나.
응.
이게 뭐야? 뭐?
뭐 고를 거야?
고민해.
얘는?
딱 두 개만 사. 아이오닉 하나, 그리고 저거 하나. 그 네 개잖아. 거기서 하나만 고르는 거야.
네,
안 괜찮아.
이거 네 개 중에 하나만 고르는 거야. 이거 사고.
그래.
BMW.
그래, BMW
그래. 이거 다 그럼 어디 있었어?
아이오닉 5.
마음에 드는 게 5개였는데 뺀 거야.
아이오닉 엄청 고민했어.
아이오닉 5랑 뭐야 이거는?
다섯 개나 그 땅에 놔두고 고르니.
엄마, 이게 엄청 빨리 다녀.
너무 춥다.
차들이 빨리 다녀.
차들이 빨리 다녀서 추운 거야?
저기 뭐 하고 있어? 밑줄 그어?
거미. 거미인데?
응?
거미.
아빠 밑줄 그으니까 따라 긋고 있어?
응.
아빠 신문 읽고 있잖아. 도겸이도 읽을 거야?
응. 아, 사진 찍지 마.
뭐?
따라줘, 한 컵 더.
근데 너무 적은데.
아, 한 컵 더 따라줘.
근데 너무 많아.
어, 그래.
너무 많아.
조심히 들고 와, 조심히. 아빠 줘, 고마워.
한 컵 줬어.
어, 고마워.
아빠.
야, 이거 읽어봐, 이거.
디지털 테크.
맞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빠 신문 이름이야, 이거는.
매일 경제.
오, 도야, 그러면은 이거 읽을 수 있어, 이거.
구.
어?
다음에는 뭐야? 이건 몰라.
글.
글.
구글.
이요.
이어.
어, 아빠.
응.
MS.
맞아. 그 다음. MS 다음 뭐야?
MS는 동그라미.
어, 그래. MS 다음 뭐야?
신조.
참전. 좀 어려웠어. 이거는 읽을 수 있겠다.
이게 뭐야?
아, 그냥 점점점 이거. 점점점 다음. 여기는 읽을 수 있을 것 같아.
그거?
어.
양자.
양자. 컴.
폐권.
패권.
어, 이거 아까 나왔던 거.
어.
경.
경, 패권, 경.
건경.
그거 조금 어렵다.
뭐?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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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끝에.
이거?
아니야, 여기 경 다음 읽어야지.
경 다음에?
응.
경 다음에 제잖아.
쟁. 잘 읽었어. 마지막 글자 좀 어렵다.
이거 몰라.
격.
격화.
격화.
암.
잘했어.
엄마 일어나.
안 돼, 안 돼. 엄마 허리 부러져.
아, 약과, 약과.
백만 스물하나, 백만 스물둘, 백만 스물셋, 만세!
83, 84, 85, 86, 87, 88, 89, 90, 91, 92, 93, 94, 95, 96, 97, 98, 99, 100.
다 셌어?
어.
처음부터? 1부터?
응.
진짜?
아빠, 나 100까지 셌어요.
응. <laughs> 100개, 100개가 맞아, 진짜?
어. 아빠, 그런데 내가 넘버블록스에서 새로운 숫자를 보았는데 뭐 숫자가 많은 거, 뭐 숫자가 더 많은 거, 만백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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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백천?
만백, 100만도 했었고,
100만.
100만이 나왔어?
nine이 엄청 많고, seven이 엄청 많고, 뒤로 합치면 뭐지?
와, 왜?
<laughs> 너무 많아.
셀 수가 없어?
어.
320만, 7200만, 320만, 1000만. 이렇게.
그게 말이.
안녕하세요. 우리는 열매 아롱다롱반 매일 김시훈 안덕현입니다. 오늘 이렇게 가족 음악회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실수하더라도 예쁘게 봐주시고 큰 박수 부탁드려요.
엄청 잘하는데?
그럼 지금부터 열매 아롱다롱반 가족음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뭐야, 사탕! 아니, 내 엄마가 뭐야, 사탕!
음악 주세요.
아니, 내 엄마가
아,
아침에 눈 뜨면 내 볼에 뽀뽀해주는 엄마가 난 너무 좋아. 나는 엄마 생각하면 행복해져요. 괜시 기분 좋아요. 이 세상 누구보다 소중한 엄마. 하늘의 햇님에게 매일 말해요. 엄마를 평생도록 지켜줄게. 영원히 엄마 사랑해. 세상에 많은 기쁨 있지만 나에겐 엄마 아빠가 기쁨이에요. 태어난 엄마 아빠 아직까지 표현하고 싶어요. 낳아주시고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아주 많이 사랑해요. 해면 침대에 앉아 아빠 기다리다 잠이 들어버려요. 아빠의 소리가 들리면 눈을 뜨고 앉지요. 영원히 아빠 사랑해. 이 세상 누구보다 소중한 아빠. 하늘의 달님에게 매일 말해요. 아빠를 평생도록 지켜줄게. 영원히 아빠 사랑해. 내가 커서 어른이 되면 날 위해 살아오신 엄마 아빠께 행복한 평생 말해 드릴게요. 저를 보고 웃어보세요. 세상에 어떤 행복보다도 소중한 행복은 엄마 아빠야. 언제나 건강하게 잘 클게요. 고맙고 사랑합니다.
네, 이제 마지막 무대가 마무리됐습니다. 이제 교실로 이동할 수 있도록 협조 부탁드릴게요. 옆으로 이동하겠습니다.